오늘 영상에서는 2024년 빙엑스 거래소에서 최고의 수수료 페이백 45% 챙겨 모바일로 가입하는 방법부터 KYC 신원 인증하는 방법, 보안 설정 방법, 입금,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 출금 방법까지 빙엑스 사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빙엑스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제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 빙엑스 공식 파트너 링크를 눌러주세요. 여기 보이시는 빙엑스 공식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신다면 거래 시 내야 하는 거래 수수료의 45%를 여러분의 지갑으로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이 페이지에서 가입 함께 진행해 볼게요. 이 페이지에서 가입하신다면 가입 이벤트 증정금으로 최대 12,000 USDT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해 볼게요. 가입은 휴대폰 번호, 이메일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해 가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의 경우 자주 쓰는 이메일로 진행해 주세요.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의 경우 8자리 이상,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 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진행하셨다면 하단에 Sign Up을 눌러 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그럼 아이디로 지정해 주셨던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확인해 주시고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실게요. 여기까지 모두 진행하셨다면 가입은 성공하셨습니다. 바로 빙엑스 어플 설치해 볼게요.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를, 삼성폰을 쓰시는 분은 구글 플레이를 눌러 설치를 진행해 주세요. 저는 구글 플레이에서 설치를 진행해 볼게요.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첫 화면에 보이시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 로그인을 진행해 주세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앞서 진행하셨듯이 인증번호도 입력해 주세요. 바로 신원인증 진행해 볼게요. 신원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신분증 인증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좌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보세요. 프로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하단으로 살짝 내려가 보시면 Verification, 신원인증에 Unverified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개인 신원인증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눌러 아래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지금 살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Other에 체크해 주신 후 Continue를 눌러주실게요. 신원인증을 위해 신분증과 얼굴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신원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선택해 주셔야 해요. 위에서부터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이에요. 저는 주민등록증을 이용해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엔 앞서 선택하신 신분증을 인증해야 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을 선택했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주민등록증의 앞면을 촬영해 주시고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은 본인의 얼굴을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요. 얼굴은 정면을 본 상태로 찍어 주셔야 합니다. 프레임에 맞게 촬영을 진행해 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신원인증은 완료되셨습니다. 신원인증 확인까지는 최소 2분 정도는 소요가 됩니다. 다음 보안 설정을 진행해 볼게요. 보안 설정은 입금, 출금을 위해 꼭 해야 하는 설정입니다. 다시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고 하단으로 내려 시큐리티 센터를 눌러주세요. 구글 OTP를 눌러주세요. 구글 OTP 어플을 먼저 다운로드 해주시고 넥스트를 눌러주시면 OTP 어플에 넣어야 하는 코드가 보입니다. 카피를 눌러 복사해 주시고 OTP 어플로 돌아가실게요. OTP 어플을 켜주세요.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세요. 이름에는 빙엑스를 써주시고요. 설정키에는 아까 복사해주신 것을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증번호는 1분 동안 보이므로 서둘러 인증을 등록해 볼게요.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구글 OTP까지 등록이 완료됩니다. 여기서 모바일, 생체 데이터를 등록해 주시면 보안은 더 견고해질 수 있겠죠. 이제 빙엑스까지 안전하게 거래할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입금, 거래하는 방법, 출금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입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 거래가 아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 수수료가 저렴한 전통코인을 매수해 빙엑스로 자금을 입금해야 합니다. 제가 빗썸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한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업비트가 빙엑스와 트래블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100만원 이하의 입금 금액을 넣으실 거라면 업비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번에는 업비트로 입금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빗썸을 열어주세요. 빗썸에 로그인을 진행 후 하단에 거래소를 눌러주세요. 빙엑스로 코인을 전송할 때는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인 트론, 리플을 이용해 전송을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트론을 이용해 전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단 검색창에 코인을 검색해주세요. 검색하셨다면 클릭해주시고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해주세요. 매수하셨다면 상단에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트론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화면에 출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지금 보이는 화면에 보낼 주소에는 빙엑스 지갑 주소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빙엑스를 열어주세요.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 우측 하단에 Asset을 눌러주세요. Deposit, 입금을 눌러주시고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아까 빗썸에서 전송 코인으로 매수해 주셨던 코인 트론 또는 리플을 검색해 주세요. 트론은 TRX, 리플은 XRP입니다. 네트워크는 트론, TRC20 또는 리플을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Deposit Address, 지갑 주소를 복사해 주실게요. 다시 빗썸으로 돌아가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보낼 수량을 체크해 주시고 가장 하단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피싱 안내에서는 아니오를 눌러주시고 출금 동의를 눌러주신 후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그럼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카카오톡으로 가서 인증번호를 확인 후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입출금 내역에서 출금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출금 대기가 없어졌다면 빙엑스로 들어가 보실게요. 홈 화면에서 하단에 Asset을 눌러보시면 트론이 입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USDT, 테더가 필요하기 때문에 트론을 매도해 주셔야 해요. 가장 하단에 트레이드를 눌러주시고 상단에 트론, TRX를 검색해 주세요. 셀을 눌러주시고 빠르게 트론을 매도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다시 지갑으로 돌아가 보실게요. 그럼 USDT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선물 거래하기 이전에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자금을 옮겨주셔야 합니다. 상단에 펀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Transfer를 눌러주세요. From에는 펀드가, to에는 USDT, Perpetual Future를 선택 후 아래에서는 거래 진행하실 양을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Transfer를 눌러주세요. 상단에서 Future를 눌러보시면 USDT가 옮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볼게요. 다시 Trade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Trade를 눌러주시고 선물거래 Future를 눌러주세요. 선물 거래하실 코인을 먼저 선택해 볼게요. 왼쪽 상단에 코인을 눌러보시면 상당히 많은 코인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거래를 진행하실 코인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본격적으로 5가지의 선물 거래 설정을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는 마진 모드, 증거금 방식입니다. 증거금에는 크로스, 교차 마진과 isolate, 격리 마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이라면 매매한 금액만 담보금으로 활용하는 방식인 isolate 격리 마진을 이용해주세요. 다음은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레버리지는 작은 seed money만 있어도 더 큰 금액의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큰 수익을 볼 수 있지만 반대로 큰 손실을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빙엑스에서는 최대 125배까지 지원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10배 이하의 레버리지를 추천드려요. Long, short, 포지션 모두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은 가격 설정입니다. 주문 방식인데요. Limit은 지정가, 마켓은 시장가입니다. 마켓, 시장가는 현재 거래가 가능한 최저가로 알아서 매수가 가능합니다. Limit, 지정가의 경우 원하는 가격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매수하실 때는 원하는 가격에 들어가기 위해 limit, 지정가를, 매도하실 때는 시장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마켓, 시장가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는 빠른 거래를 위해 시장가로 진행해 볼게요. 그 다음은 수량입니다. 수량 설정은 내가 거래하고 싶은 양을 정하면 됩니다. 설정 진행해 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끝나셨다면 포지션 설정 해보겠습니다. 롱 포지션은 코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볼 수 있고, 숏 포지션은 코인의 가격이 떨어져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포지션을 결정하시면 거래가 진행됩니다. 함께 설정을 진행했으니 선물 거래 또한 함께 진행해 볼게요. 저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차트를 보지 않고 숏 포지션에 진입해 볼게요. 여러분은 꼭 충분한 공부하시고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살짝 아래로 내려서 포지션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거래한 코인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영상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포지션 진입 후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다 하시면 하단에 close를 눌러주세요. 포지션 종료도 마찬가지로 시장가, 지정가를 설정 후 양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OK를 눌러 포지션 종료를 진행해 주세요. 체크 후 OK를 진행해 주세요. 내가 했던 거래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가장 옆에 이 아이콘을 선택해 주세요. 상단에 오더 히스토리를 확인해 보신다면 아래처럼 거래하셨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영상의 길이로 인해 선물 거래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선물 거래에 대해 조금 더 설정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보이시는 영상 꼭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빙엑스에서 빗썸으로 출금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다시 뒤로 가셔서 하단에 어셋을 들어가 주세요. 출금은 입금의 역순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선물거래 지갑에서 현물거래 지갑으로 먼저 옮겨주실게요. 퓨처 어카운트에 들어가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From에는 USDTM 그리고 to에는 펀드를 설정해 주시고 옮겨주실 양 선택 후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뒤로 가셔서 상단의 펀드를 눌러보시면 전송 코인을 매수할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에 트레이드 선택 후 상단에서 스팟을 눌러주세요. 전송 코인인 트론을 검색해 주시고 매수를 진행해 주세요. 다시 어셋으로 돌아가 볼게요. 매수하신 코인을 선택해 주세요. 하단에 withdraw 출금을 눌러주시고 on-chain을 선택해 주시면 보내실 지갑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이 지갑 주소에는 빗썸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겠죠. 빗썸으로 돌아가 지갑 주소 확인해 볼게요. 빗썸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시고 매수했던 전송 코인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트론으로 전송해야 하기 때문에 트론을 눌러볼게요.
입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입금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복사한 주소를 TRX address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네트워크의 경우 트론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내실 양 선택 후 가장 하단에 Withdraw, 출금을 눌러주세요. 보내실 플랫폼에는 빗썸을 선택해 주시고 영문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모두 작성하셨다면 Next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Confirm을 눌러주세요. 이메일과 구글 OTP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이메일 코드의 경우 꼭 우측에 Send code를 눌러주세요. 인증번호를 모두 입력하셨다면 하단에 Confirm을 눌러주세요. 출금 신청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빗썸으로 가 전송 코인을 매도하고 원화로 바꿔보겠습니다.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보시면 빙엑스에서 보낸 트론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매도해볼게요. 가장 하단에 거래소를 눌러주시고 트론을 검색해주세요. 저는 빠르게 시장가로 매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입출금으로 돌아가 보시면 트론은 매도되고 원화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빙엑스에서 수수료 할인 모두 챙겨 가입하는 방법, 신원인증, 보안 설정, 입금, 선물거래 방법, 출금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선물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진행되는 선물거래 상세 영상 꼭 봐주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24시간 안에 꼭 답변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